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긴 청제룸입니다. 오늘은 성경을 봉독해 드리는 날입니다. 집안 일을 하시면서 성경을 펴지 못하고 묵상하고 싶은 분, 지금 현재 운전을 하고 계시는 분, 실외에서 근무하시는 분, 또는 병상에 계시는 분들을 위하여 성경을 읽어드립니다. 수요일과 주일을 제외하고 주 5일을 봉독해 드립니다. 월요일은 구약 창세기, 화요일은 신약 마태복음을, 수요일은 종전처럼 웹소설 신구몽을 하루에 영어판, 영어편, 한국어편, 중국어편, 일본어판을 연속 방송합니다. 목요일은 출애굽기, 금요일은 마가복음을, 토요일은 레위기를 차례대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2장을 봉독하는 날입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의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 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 소제물 중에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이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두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네, 2장 끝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3장으로 계속됩니다. 월요일은 창세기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칩니다. 다음 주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